이천십삼 년 아프리카 탄자니아 소코인의 대학에서 태어난 마가와는 지난 이천이십이 년 일월 여덟 살의 나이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천구백육십, 칠십 년대 베트남 전쟁과 내전으로 캄보디아 땅에 묻혀있던 수백만 개 이상의 지뢰 중 약 백여 개를 찾아내 많은 생명을 구했다며 마가와는 진정 영웅 취급을 받았습니다. 이는 다름 아닌 설치류, 아프리카 도깨비 쥐인데요. 고속탐지기로 약 사 일에 걸쳐야 테니스장 넓이의 땅속에 묻힌 지뢰 탐지를 할 수 있는 반면에 마가와는 단 삼십 분 만에 탐지해냈을 정도였습니다. 이 때문에 이천이십 년 설치류 최초로 동물 최고 훈장으로 불리는 영국 동물보호단체 피디에스에이로부터 금메달을 받았습니다. 작은 미물이지만 수많은 생명을 살린 쥐에게서 드는 생각, 죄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던 우리를 구원하신 주님을 더 많은 이들에게 전해야 하는 그 사명. 누군가는 사명이 생명보다 귀하다고 하니 그런 믿음의 사람들과 함께 하고픈 이 시간 세계 선교보고 먼저 동방현주의 찬양으로 시작합니다. 사명입니다.
주님이 홀로 가신 그 길 나도 따라가오. 모든 물과 피를 흘리신 그 길을 나도 가오. 험한 산도 나는 괜찮소. 바다 끝이라도 나는 괜찮소. 죽어가는 저들을 위해 나를 버리길 바라오. 아버지 나를 보내주오. 나는 달려가겠소. 목숨도 아끼지 않겠소. 나를 보내주오.
험한 산도 나는 괜찮소. 바다 끝이라도 나는 괜찮소. 죽어가는 저들을 위해 나를 버리길 바라오. 아버지 나를 보내주오. 나는 달려가겠소. 목숨도 아끼지 않겠소. 나를 보내주오. 세상이 나를 미워해도 나는 사랑하겠소. 세상을 구원한 십자가 나도 따라가오. 생명을 버리면서까지 나를 사랑한 당신, 이 작은 나를 받아주오. 나도 사랑하오.
동방현주의 찬양 사명이었습니다. 매일 시간 세계 선교의 보물창고 세계 선교보고에선 전 세계 선교사님들이 전하는 선교지 소식과 기도 제목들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전해드릴 소식은 앞서 캄보디아 땅에 묻힌 지뢰 탐지를 했던 쥐에 관한 이야기를 했었는데요. 땅에서 울리는 천둥과 같은 더러운 무기 지뢰에 대한 이야기를 캄보디아 현지에서 이소망 선교사님이 전합니다.
지뢰는 땅속에서 번개가 치고 내성이 울린다는 뜻입니다. 전 세계에서 한 시간에 한 명 정도 지뢰 폭발로 피해를 당한다고 합니다. 지뢰는 가장 값싼 치명적인 무기입니다. 매설하기는 그리 어렵지 않지만 제거하기는 시간이 많이 걸리고 너무나 위험합니다.
지뢰는 아군과 적군과 남녀노소를 구별하지 않습니다. 한번 매설하면은 밟아서 터지거나 제거해주지 않으면은 반영구적으로 땅속에 남아 사람과 동물을 먹이로 삼고자 조용히 침묵하며 기다리는 가장 비열한 무기입니다. 지형을 보면은 지뢰가 어디에 묻혀있는지 대충은 알 수 있지만 지뢰가 가장 많이 묻혀있는 나라에 선교사로 올 줄은 꿈에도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공병대 출신이라 도로 포장을 하고 석축을 쌓고 도배를 하고 타일을 붙이고 페인트 칠을 하고 지붕 수리를 하고 우물을 파는 것을 비롯하여 간단한 여러 작업은 할 수 있었습니다. 교회 건축을 할 때에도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 배울 때는 어렵고 힘들고 위험했지만 국가에서 무료로 가르쳐준 지뢰와 폭파병으로 군대 생활을 했다는 것에 참으로 감사했습니다. 군대 생활을 했던 것이 선교사를 하는데 많은 도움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돌이켜보면은 하나님께서 영혼 구원을 하시고자 선교사를 파송하기 위해 사회에서는 배울 수 없는 지뢰와 폭파하는 것까지 전부 훈련을 미리미리 시키셨던 것입니다. 너무나 기나긴 내전으로 나라가 극도로 가난하여 거의 모든 국민들이 배고파하고 있었습니다. 입을 옷도 부족하여 대부분 낡고 찢어진 허름한 옷을 입고 있었습니다. 전쟁의 후유증으로 정신 이상이 되어 벌거숭이로 거리를 활보하는 남자와 여자들도 있었습니다. 아이들은 거의 벌거숭이였으며 대부분 배고파했습니다. 공부하고 싶어하는 아이들의 간절한 눈빛과 보살핌을 받지 못해 슬퍼하는 모습도 보았습니다. 옷도 없고 먹을 것도 없고 학교도 못 가고 집도 화장실도 없어 길거리에서 잠을 자는 아이들도 많았습니다. 어디에 가나 보이는 것은 군인들과 총과 경찰들과 사설 경호원들이었습니다. 믿지 못할 만큼 처참하여 차마 글로 적을 수 없고 말로 전할 수 없을 정도였습니다. 거의 모두 다 굶주리고 있었는데 저 혼자 배불리 먹을 수가 없었습니다. 음식을 최대한 절약하고 아끼면서 아이들을 먹였습니다. 몇 달 후부터 저의 건강도 쇠약해지고 면역력이 약해져 각종 병마에 시달리기 시작했습니다. 날마다 주사를 몇 대씩 맞으며 치료해도 발바닥에서 노란 물이 흘러내려 휠체어를 타고 다녔습니다. 몸무게가 줄어 엑스레이 사진을 촬영한 것처럼 앙상하게 보였습니다. 발바닥이 썩어가고 온몸이 피부병으로 견디기 어려울 정도로 간지러웠습니다. 모기에 물려 말라리아에 걸려서 죽을 고비도 몇 번이나 넘겼습니다. 수도가 있고 하수구가 있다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도 알았습니다.
열악한 환경에 적응하느라 거의 삼 년 정도 아프면서 극심하게 시달렸습니다. 악전고투라는 말은 불리한 상황 속에서 어려운 싸움을 한다는 말입니다. 고군분투라는 말은 벅차고 힘든 일을 홀로 애롭게 하고 있다라는 뜻입니다. 배고프고 아프고 소외받는 아이들이 인내 전술을 하는 것처럼 몰려오자 악전고투를 하면서 고군분투를 했습니다. 빈민촌은 조금만 사랑해주고 조금만 보살펴주고 조금만 먹을 것을 나누어 주면은 황금어장이고 다이아몬드 어장이고 그물만 던지면 고기가 풍성하게 잡히는 갈릴리 바다였습니다. 나누어주고 가르쳐주고 사랑해주고 보살펴주고 품어주는 선교사가 바로 사람을 낚는 어부였습니다. 십자가를 짊어진 예수가 비틀거리고 흐느적거리고 쓰러져가면서 한 걸음 한 걸음 걸었던 팔백 미터의 골목길이 슬픔의 길이고 십자가의 길인 비아 돌로로사입니다. 조금만 사랑해 주어도 몰려오는 그 많은 아이들을 돌보기가 어렵고 힘들 때마다 십자가를 맨 예수가 고통받으며 걸었던 모습을 떠올리며 씨름 기도를 하였습니다. 위험하고 아프고 배고프고 힘들고 고통스러울 때마다 낙타 무릎으로 씨름 기도를 애절하게 하였습니다. 십자가를 짊어진 예수가 채찍을 맞고 비틀거리며 걸었던 비아 돌로로사를 생각하며 어떠한 악을 골짝 빈들에도 복음을 들고 가오리다라고 다짐을 했습니다. 팔이 부러지고 다리가 깨졌습니다. 손가락 수술을 할 때 수술대 위에 홀로 누워있자 캄보디아 의사가 격려하고 위로해 주었습니다. 태어나고 나서 발과 어깨에 붕대를 감고 오직 그 이름 예수를 전했습니다. 선교사의 길도 만만치 않았습니다. 선교사의 일생도 결코 쉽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도와주시지 않으면 단 하루도 감당할 수 없는 직책이 바로 선교사의 삶이었습니다.
캄보디아 수도 프놈펜에서 이소망 선교사님이 전해주셨습니다. 계속해서 이번에는 서아프리카 기니비사우에서 사역하시는 곽미정 선교사님의 선교 편지인데요. 선교사님들의 고민 가운데 물질적 도움을 주는 것이 현지인들에게 되려 하나님보다 선교사를 의지할까 우려하곤 한다는데, 여기 미겔이라는 기니비사우 청년에 관한 이야기를 곽미정 선교사님이 전합니다.
제 주위엔 참 좋은 청년들이 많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번에 신학교를 졸업한 미겔이에요. 이천십오 년 제 사역 초반기에 언어도 잘 안 될 때 했던 프로그램 중에 하나가 마을마다 돌아가면서 삼 일씩 동네 아이들을 데리고 했던 성경학교인데, 처음 해보는 프로그램임에도 또 제가 제 생각을 잘 표현하지 못하고 상대방이 내 말을 잘못 알아들었을 때 <laughs> 목소리가 큰 사람이 이긴다는 걸 몸소 보여줬던 시기임에도 불구하고 참 제 의도를 잘 이해해주고 책임감 있고 성실하게 리더의 역할을 해주던 친구였어요. 이런 미겔이 이천십칠 년 신학교를 들어가기로 결정을 하고 난 후 저도 뭔가 결정을 해야 했어요. 저와 워낙 친했던 미겔이기에 모든 사람들이 제가 그의 신학교 학비를 대줄 거라 믿고 있었거든요. 근데 미겔이 학비를 도와줘야 할지를 두고 기도할 때마다 마음이 참 편하지 않는 거예요. 미겔이 하나님보다 저를 더 의지하지는 않을까 하는 걱정도 들기도 하면서 내린 결론이 미겔을 위해 아무것도 하지 말자는 거였어요. 사실 전 미겔을 안 도와주는 것보다 도와주는 것이 백 배, 천 배는 더 쉬운 일인데 말이에요. 제가 좋아하는 청년이 힘들어하는 걸 아무것도 안 하고 보고 있는 것만큼 어려운 일도 없지 않나 싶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렵게 내린 결정에 대해 미겔에게 나눴을 때 정말 잘 이해해줬고, 비록 쉬운 길은 아니었지만 이제껏 공부 열심히 해서 올해 신학교를 졸업을 하게 되었어요. 미겔은 워낙 어려서부터 건강하지 않던 아이라 오래 살지 못할 거란 생각을 하면서 유년 시절을 보냈다고 해요. 그래도 감사하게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잘 지켜주셨는데 신학교를 다니는 내내 신장에 문제가 있어서 병원을 다니길 수십 번, 수술을 할 수 없으니 신장 결석에 약을 먹기를 반복하며 오 년을 잘 버텼는데 최근엔 더 많이 안 좋아져서 포르투갈에 가서 수술을 받으라고 의사 선생님이 말씀을 하셨고, 그래서 지금 포르투갈에 가는 방법을 알아보고 있는 중입니다. 다행인 건 일단 갈 수만 있으면 수술에 대한 비용은 정부의 지원을 받을 수 있나 봅니다. 전 문득문득 제가 좋아하고 친하게 지내는 청년들에게 이런 일이 생길 때마다 겁이 참 많이 납니다. 지난번 이유를 알 수 없이 시름시름 앓던 살루가 아팠을 때도 그렇고요.
내 사랑하는 청년들이 이별을 준비하기도 전에 혹 제 곁을 떠날까봐, 또 선교사라서 무조건 아이들을 도와주는 게 얼마나 현지인들을 자립시키지 못하고 또 우리를 의존하게 만든다는 걸 잘 알기에 지혜롭게 도와줘야 한다는 이유로 고민하고 망설이다가 뭔가를 해보지도 못하고 누군가를 잃을까 겁이 참 많이 납니다. 저는 겁이 별로 없는 편인데 기니비사우 시골에 혼자 살고 있어도 누구보다 씩씩하게 잘 지내는 저인데, 제가 이렇게 지나치게 걱정을 할 만큼 기니비사우 의료 체계는 허술하기 짝이 없습니다. 변변한 수술을 할 만한 병원 하나 없고, 제가 몇 년 전 교통사고가 나서 발가락 뼈가 부러졌을 때도 중국에서 지어준 큰 병원에 휠체어가 없어서 선교사님들의 꽃가마를 타고 엑스레이를 찍으러 가야 하는 해프닝이 있기도 했으니까요. 이런 상황이니 웬만큼 돈 있는 사람들이 아프면 이웃나라인 기니나 세네갈에 가서 치료를 해요. 한 해에도 이유를 알 수 없이 죽어가는 동네 사람들의 장례식 소식을 수십 번 접하게 되는 것 같아요. 기니비사우에 의대가 있긴 하지만 육 년 의대 공부를 마치고 나면 인턴이나 레지던트, 전공의의 모든 과정을 생략하고 공부를 막 마친 학생들은 바로 의사가 됩니다. 소수의 의대 학생들이 외국의 지원을 받아 조금 더 공부할 수 있는 방법이 있긴 하지만 너무 적은 인원이고 변변한 의료 장비를 갖추고 있지 않은 기니비사우에서 그나마 그들의 역량을 발휘하긴 쉽지가 않은 거죠. 미겔을 위해서 기도해 주세요. 여권을 만드는 것부터 비자며 여행 경비와 포르투갈 체류 경비, 혼자서 감당하기엔 도저히 불가능한 재정을 주님이 채워주시는 걸 경험하는 시간들이 될 수 있도록. 이 어려운 순간에도 여전히 하나님은 미겔과 동행하시며 함께 아파하고 계심을 알아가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믿음이 더 견고히 자라는 기회가 될 수 있도록, 수술을 집도할 의사 선생님께도 은혜를 주셔서 수술의 모든 과정이 잘 진행되고 잘 회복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세요.
서아프리카 기니비사우 곽미정 선교사님의 선교 편지였습니다. 이번에 전해드릴 소식은 남태평양에 위치한 섬들 멜라네시아의 솔로몬 아일랜드라는 나라가 있는데요. 이곳 솔로몬 아일랜드 인근 해역에서 최근 일어났던 보트 실종 사건에 관한 이야기를 괌에서 변성유 선교사님이 전합니다.
천오백이십 년 마젤란이 처음으로 태평양 바다를 볼 때 바닷 물결이 조용하고 평안했습니다. 방금 전에 마젤란은 험난한 마젤란 해변을 통과한 이후였기 때문에 태평양의 잔잔한 바다에 크게 감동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마젤란은 이 바다를 Ma Pacific, Peaceful Ocean, 평화로운 바다라고 표현했습니다. 여기에서 Pacific Ocean, 태평양 바다라는 이름이 붙여졌습니다. 일월 사일 솔로몬 타임즈는 비극적인 사건 소식을 전하고 있습니다. fourteen still missing sea, 열네 명의 탄 보트가 바다에서 실종되어서 현재 찾고 있다. 솔로몬 아일랜드는 남태평양의 멜라네시아에 위치한 나라입니다. 파푸아 뉴기니아에서 서쪽 지역, 오스트레일리아의 북쪽 지역에 있고 메인섬 일곱 개와 크고 적은 백여 개의 섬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한국의 경상남북도를 합한 크기의 조그만 섬 나라입니다. 수도는 호니아라이고 인구는 약 육십만 명이며 이천십칠 년 기준으로 국민소득은 일 인당 이천이백 달러입니다. 종교는 기독교를 인구의 구십오 퍼센트 이상이 믿고 있습니다. 기조는 솔로몬 아일랜드에서 두 번째로 큰 도시로서 약 칠천오백 명이 살고 있습니다. 다이빙 명소로 유명하여 많은 관광객들이 찾아오는 지역입니다. 이곳 기조에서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일일 토요일 아침 아홉 시에 두 대의 보트가 쇼틀랜드 아일랜드에서 이루어지는 장례식에 참석하기 위하여 출발했습니다. 목적지를 향하여 두 대의 보트는 나란히 달렸습니다. 거의 목적지에 다다르게 될 때에 그들은 광풍을 만나게 됐습니다. 출발할 때는 좋은 상태의 날씨였지만 갑작스럽게 나쁜 상태의 날씨로 바뀌면서 바다는 험악한 상황으로 흘러갔습니다. 오후 다섯 시경에 바다는 검은 구름으로 휩싸이면서 캄캄하게 되었고 강한 소낙비가 내렸고 미친 듯이 사납게 휘몰아치는 거센 바람이 보트를 뒤흔들었습니다. 두 보트는 함께 가다가 서로 갈라져서 파도에 밀려 이리저리로 방황하게 됐습니다. 배가 거의 가라앉을 정도의 위험에 처했던 한 보트는 그 다음날 새벽 세 시경에 바다 근처에 있는 타로섬에 도착하게 됐습니다. 그들은 곧바로 경찰에 다른 보트가 위험하다고 신고했습니다. 경찰 책임자는 실종된 보트에 타고 있었던 사람들에게 전화를 걸었지만 전화벨만 울리고 어떤 사람도 대답하지 않았다고 했습니다. 실종된 보트에는 어른 여덟 명과 초등학교 다니는 여섯 명의 아이들이 타고 있었습니다.
경찰은 일월 사일에 실종 사건이 일어난 지역에서 떠다니는 여자의 시체를 발견했습니다. 팔과 다리가 날카롭게 잘라진 이 여자의 시체를 보고 가족들은 실종된 보트에 타고 있었던 엄마라고 증언했습니다. 그 후에 고기 잡던 어부들이 실종된 보트의 여러 가지 잔해들을 발견하게 됐습니다. 실종된 보트에 사용하였던 나무 조각들, 아이들이 먹었던 비스켓 박스들, 가스 탱크 등 경찰은 실종된 보트에 타고 있던 사람들이 다 죽은 것으로 판단하고 수색 작업을 중단하였습니다. 경찰 책임자는 희생자 가족들에게 애도의 뜻을 전하였고 섬 사람들에게 바다를 항해할 때에 지켜야 할 보트의 안전수칙을 기억하라고 강조했습니다. 태평양에 살고 있는 섬 사람들에게는 다른 교통의 수단이 없습니다. 그들은 보트를 이용하여 바다를 건너가야 합니다. 평화로운 바다라고 불리는 태평양 바다이지만 이곳에서도 예측할 수 없는 위험한 일들이 수시로 벌어집니다. 찬송가 가사처럼 큰 풍랑이 이 배를 위협하며 저 깊은 물 입 벌려 달려들아. 큰 풍랑의 위협을 당하며 입 벌려 달려드는 저 깊은 물을 보면서 섬 사람들은 무엇을 생각했을까요? 섬 사람들은 절대자를 기억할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바다를 만들고 인간의 생명을 주관하시는 절대자 앞에서 겸손히 머리 숙일 수밖에 없는 환경. 이것이 태평양에 살고 있는 섬 사람들이 살아가는 모습입니다. 절대자이신 하나님 아버지, 광풍 속에서 살아가는 태평양의 섬 사람들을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사납게 휘몰아치는 거센 바람을 붙잡아 주셔서 섬 사람들의 생명을 지켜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서태평양에 위치한 괌에서 변성유 선교사님이 전해주셨습니다. 전 세계 선교사님들이 전해주신 선교지 소식과 기도 제목들을 나누는 세계 선교의 보물창고 세계 선교보고는 인터넷 검색창에서 세계 선교보고라고 검색하시거나 인터넷 주소창에서 미션 점 씨티에스 점 티비, 미션 점 씨티에스 점 티비를 입력하시면 선교사님들이 보내주신 다양한 선교지 모습들을 사진이나 동영상으로도 함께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많은 관심과 기도, 그리고 더욱더 많은 사람들과 함께 은혜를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로마서 오 장 오 절의 말씀엔 소망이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아니함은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은 바 됨이니 라고 하셨습니다. 문득 새해 소망 아직 간직하고 계신지 묻고 싶어지는데요. 오늘 순서 끝으로 임아란이 부른 아, 내 맘속에라는 찬양으로 세계 선교의 보물창고 세계 선교보고 모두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김재환 진행이었습니다. 저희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내 맘속에 참된 평화 있네. 주 예수가 주신 평화. 시험 닥쳐와도 흔들리지 않아. 아, 귀하다 이 평안함. 주가 항상 계셔 내 맘속에. 주가 항상 계셔. 아, 기쁘다. 주 나의 맘에 계셔 위로하시네. 어찌 내가 주를 떠나 살까. 주 날개 아래 내가 사는 동안 이 보배를 빛내리라. 주가 항상 계셔 내 맘속에. 주가 항상 계셔. 아, 기쁘다. 주가 나의 맘에 계셔 위로하시네. 어찌 내가 주를 떠나 살까? 주가 항상 계셔 내 맘속에. 주가 항상 계셔. 아 기쁘다. 주가 나의 맘에 계셔 내 맘을 위로하시네. 어찌 내가 주를 떠나 살까? 어찌 내가 주를 떠나 살까?